자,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재님, 정말 막막하고 답답해서 제 글을 읽어주실까 하고 글을 남겨봅니다. 저는 맨 처음 공모주로 매수를 하였다가 수익을 본 후에 은행 관련주면 안전하겠지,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니까 주가 하락이 크지 않겠지, 너도 나도 이 주식에 관심 있고 매수를 하니까 괜찮겠지 라는 이 마음에서 카카오뱅크를 매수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주가가 미친듯이 빠지면서 나름의 전략대로 분할 매수를 5차례 걸쳐서 하였지만 제 예수금 이제는 0원입니다. 제가 이 종목으로 물타기를 처음 경험하면서 멘붕이 왔는데요. 물타기를 하다 보면 주가가 올라가서 본전치기라도 할 줄 알았는데 이자라도 손절을 해야 할까요? 아니면 신용이든 뭐든 돈을 더 끌어와서 평단을 좀 더 낮출까요? 한 번은 탈출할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용재님의 예수금이 0원이라면 지금 어떻게 하실 건가요? 수많은 <clears throat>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읽고 고민 상담을 해오고 있지만 항상 난감할 때가 용재 너라면 어떡할래? 나는 이런 상황이 올 때까지 안 가지. 일단 기본적으로 나에게 항상 뜻밖의 시련과 가장 큰 고난을 우리 시청자들이 나한테 주는 것 같아. 난 이런 상황이 온 적이 없는데 이런 상황이라면 넌 어떡할래? 용재야, 당장 네가 지금 물에 빠졌어. 넌 지금 어떻게 살아남을 거야? 난 물에 빠져본 적이 없는데 이런 상황이라면 자꾸 나보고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봐. 나는 지금 카카오뱅크를 매수를 하지 않았고 예수금이 영원 상태도 아니잖아. 근데 나에게 이제 이런 말을 물어봐. 어떻게 할 거냐고. 내가 뭐 경험을 했어 봐야지 알지. 경험해보지도 않는 상황에 대해서 용재야 너라면 어떡할래? 라고 물어보게 되면 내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하냐고. 그래도 답변을 해야 되니까 나름 머리를 굴려서 답변을 내놓는데 아 힘들어 진짜. <laughs> 아, 어떠한 생각으로 카카오뱅크를 매수를 하신지는 알겠어요. 이제 한창 이제 공모주가 많이 인기를 끌고 있었을 때니까, 특히 이제 카카오 관련된 것들이 상장을 하게 되면 카카오의 네임밸류가 있기 때문에 상승폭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에 많은 사람들이 카카오라는 이름만 대면 들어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게 일종의 나는 착시 효과라고 봐. 착시 효과라고. 나는 솔직히 카카오뱅크 예전에 내 유튜브 영상에도 있었겠지만 카카오뱅크 상장한 날 내 유튜브 영상 찾아보면 AP투자연구소 유튜브가 됐든 아니면은 뭐 개천에서 용재난다가 됐든 카카오뱅크 관련된 내용이 분명히 있을 거야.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했죠. 오늘 카카오뱅크 상장을 했는데 역시나 위아래로 요동을 치고 있으면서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지금 시가총액이 카카오뱅크 시가총액 보세요. 이게 30조예요. 30조. 30조 5천억입니다. 시가총액이 30조 30조. 너무 과도하다고 생각 안 하세요? 카카오뱅크 시가총액 30조. 결국에는 이 카카오뱅크가 어디에 속하는 주식이에요? 은행 주식인데.
카카오뱅크 상장한 날 그랬어. 카카오뱅크 상장한 날 굉장히 높은 상승을 내가 기록을 한 걸 알고 있는데 너무 높다. 너무 과대평가다. 은행주가 예를 들어서 내가 2차전지나 뭐 조선주나 반도체나 또는 뭐 바이오주나 이런 거라면 내가 올라가는 거를 그래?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겠는데, 기본적으로 은행주라는 거는 올라갈 수 있는 것에 대한 한계가 분명히 있는 주식들이란 말이야. 근데 카카오뱅크가 오픈을 했는데 시가총액도 너무나 높은 자리였었고 또 그게 그렇게 관심을 갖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올라가는 게 실질적으로는 상식선에서는 납득이 안 가는 거야. 은행은 은행이야.
은행주는 기본적으로 테마에 속해 있는 것들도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를 구성하고 있는 그냥 시중은행일 뿐이야. 예를 들어서 바이오나 뭐 2차전지나 이런 건 성장성과 비전성이 있어서 하지만 은행주들은 아무리 성장을 많이 해봤자 거기서 거기라고. <laughs> 예를 들어서 이 은행이 갑자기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1년 뒤에, 2년 뒤에 어마어마한 예수금으로 확보하고 어마어마한 투자를 잘해가지고 전 세계에서 알아주는 은행으로 갈 수가 있느냐? 절대 안 그렇거든. 98년도 IMF 터졌을 때 우리나라 시중은행 3개인가 4개 남겨놓고 다 정리시켜버렸단 말이야. 외환은행은 외국에 팔려버렸고 론스타에다가. 그래서 지금 그때 남아있는 은행들이 지금 있는 은행들이야. 국민은행, 그다음 또 뭐 있어? 하나은행, 기업은행. 은행주들은 결국은 한계가 분명히 있는 주식인데 카카오뱅크라는 거는 단순히 그냥 카카오의 이름을 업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람들의 묻지마 투자가 내가 봤을 때는 이루어진 참담한 결과물이라 생각을 해. 그리고 결국은 지금 카카오뱅크를 보게 되면 고점 대비 지금 작년 8월 10일 날 94,400원 찍고 나서 73% 지금 주가가 떨어졌잖아. 결국엔 제자리로 왔다고 볼 수가 있지. 자, 이러한 상태에서 73%는 너무 많이 떨어져 있는 가격이긴 해. 실질적으로 그때 상장 당시 공모가가 지금 조사한 거로는 39,000원으로 나와 있는데 39,000원에 투자했던 사람들도 공모가에 들어간 사람도 35%에 해당하는 손실을 보고 있는 거야. 물론 이 카카오뱅크가 주어장창 떨어지지만은 않겠지. 왜? 기본적으로 은행주들은 경기 방어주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가격은 맞춰줄 거야. 그 과정을 지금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 이 한계점에서 더 많이 떨어지진 않을 거야. 그렇다고 많이 올라가느냐? 결국엔 은행주들이 올라갈 수 있는 시장 환경 자체가 금리 인상하고 관련된 부분이 많은데 은행들은 주로 이자 수익이잖아. 이자 수익이란 말이야. 돈을 빌려주고 돈에 대한 이자를 받는 회사들이란 말이야. 그러면 기본적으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이자를 더 많이 받기 때문에 기업의 재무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호재를 입어서 은행주들이 올라가기 시작을 해. 자, 근데 금리 인상 지금 언제부터 시작했어? 어마어마하게 오래됐지. 코로나19 끝나고 나서 거의 1년 내내 지금 금리 인상을 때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카오뱅크는 힘을 못 내잖아. 호재가 벌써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못한다는 거는 답은 하나야. 내가 만약에 지금 이 상황이라 그런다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돼. 첫 번째, 존버의 길을 가던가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존버의 길을 가던가, 두 번째, 커트를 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든가. 근데 나는 은행주라는 거에 대한 크게 메리트를 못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커트를 하고 다시 시작을 하겠지. 근데 마음은 커트를 하고 싶지만 계좌에 찍혀있는 손실률과 손실 금액을 본다 그런다면 절대 손이 안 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이 상황까지 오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해. 여기서도 시청자분이 얘기를 한 게 카카오뱅크를 뭐 5차례 분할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있다. 이것부터가 잘못되어 있는 거야. 내가 말하는 건 이제 원론적인 또 얘기지만 주식을 보게 되면 지지선이라는 게 있어.
저항선이라는 게 있고 지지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 던져야 돼. 근데 이 지지선을 좀 넓게 보는 지지선이 있어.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종목을 하나 샀는데 난 이거를 떨어지면 15% 떨어지게 되면 2차 매수가 들어가고 또 여기서 다시 15% 들어가면 3차 매수가 들어갔다. 자, 그렇게 따지게 되면 거기에 관련된 손절도 생각을 해야지. 자, 내가 3차 매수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마이너스 15%가 되면 손실을 감내하더라도 손절을 하겠다라는 계획은 있어야지. 지금 이분은 분할 매수에 대한 계획만 있는 거고 손절에 대한 계획이 1도 없기 때문에 이런 참담한 사태가 일어난 거야. 자, 쉽게 생각을 해줄게. 내가 1억을 갖다 카카오뱅크에 집어넣는다 생각하자. 3천, 3천, 4천을 넣는다 하자. 세 번에. 자, 1차에 3천 매수했어. 자, 2차에 3천 매수했어. 또 떨어졌어. 3차에 또 4천 들어갔어. 그러면 얼마 들어간 거야? 1억 들어간 거지, 토탈. 3천, 3천, 4천 들어갔으니까. 3차까지 매수를 해서 내 손절가를 좋아. 난 3차까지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서 15% 되면 깎아버릴 거야. 손절할 거야. 1억에서 마이너스 15% 손절 보면 얼마야? 1,500밖에 안 돼. 8,500의 금액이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야. 이해 가지? 만약에 3천만 원 매수했는데 올라가. 수익 털고 나오면 되잖아. 분할 매수에 대한 계획은 있었지만 손절에 대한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금이 0원이 될 때까지 손 놓고 있었다는 거야. 이거는 누구를 탓할 필요가 없는 거야. 왜? 내 매매 원칙과 내 매매 전략이 잘못됐다는 거기 때문에 그걸 누구를 탓할 거야. 그래서 항상 종목을 매수를 할 때 특히 뭐 단타 종목이야. 그날 먹고 뭐 딱 단기간에 나올 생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매수 계획이나 이런 걸 짤 시간이 없어서 안 들어간다 쳐. 근데 내가 어떠한 종목을 장기간 또는 중장기로 보유하고 싶다 그런다면 명확하게 매수 계획이 있어야 돼. 나는 이 종목을 3번 매수하겠다, 4번 매수하겠다, 5번 매수하겠다. 한 번 들어갈 때는 어떻게 1차에는 얼마, 2차는 얼마, 3차는 얼마 들어가겠다. 자, 그리고 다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손실을 보게 된다 그런다면 나는 얼마에 끊을 거다 라는 정확한 분할 매수 계획도 필요하지만 손절 계획도 필요하다고. 그래야지만 최악의 사태를 갈 수 있는 방법을 막을 수가 있는 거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들으도록 하세요. 중장기 종목들은 무조건 매수 원칙과 분할 매수 원칙도 중요하지만 손절에 대한 계획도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내가 이 종목을 분할 매수를 다 했을 때 모든 자금이 투입됐을 때 내가 여기에서 손절을 했을 때 까먹을 수 있는 금액은 어디까지인가. 방금 말한 1억 원의 예시처럼 3천만 원, 3천만 원, 4천만 원 들어가서 토탈 1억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15% 발생을 한다? 그러면 1,500만 원 까먹어야지. 그러면 남은 8,500으로 다시 시작을 해야지 라는 어느 정도의 그런 계획은, 손절 계획은 반드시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뱅크 은행 관련된 종목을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서 분할 매수 계획과 손절매 관련된 이야기도 나눠봤는데, 은행주라는 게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쉽게 시장에 탄력을 받진 않아요. 차라리 은행주를 할 바에 증권주나 보험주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증권주나 보험주. 증권사들은 이익이 많이 발생할 수도 있고 테마도 탈 수가 있기 때문에, 보험도 마찬가지고. 예전에 2000년대 초반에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펀드가 있었어. 그 증권사 앞에 가면 사람들이 줄을 서고 기다리고 있었을 때가 있었어. 2000년대 초반에. 그게 어딜 것 같아? 미래에셋증권. 미래에셋증권의 펀드 수익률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펀드 판매가 너무 많이 이루어져 갖고 사람들이 줄을 서가지고 펀드 개설한다고 2000년대 초반에 미래에셋증권에 사람들이 바글바글했어. 그러면서 미래에셋증권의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갔을 때가 있었어. 자, 그리고 또 키움증권. 키움증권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그때도 굉장히 핫했지. 왜 그랬는 줄 알아? 그동안은 오프라인 영업으로 증권사들이 만들어졌었어. 근데 이 오프라인 영업점이 단 하나도 없이 온라인으로만 탄생한 증권사가 바로 지금의 키움증권이었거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계좌 개설을 하려면 증권사들을 가서 오프라인으로 다 개설하는 구조였었는데, 키움증권이 들어오게 되면서 온라인으로만 거래가 이루어지고 온라인으로만 할 수가 있는 최초의 플랫폼이 나온 거야. 더군다나 플러스로 키움증권의 수수료가 어마어마하게 쌌었거든. 그래서 파격적인 혁신을, 이노베이션을 만들었기 때문에 키움증권이 지금의 우리나라 증권사 중에서 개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증권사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거야. 우리가 기대했던 거는 카카오뱅크에게 이러한 파격적인 이노베이션을 기도를 했었다고, 개혁을. 근데 뚜껑을 까보니 카카오뱅크도 별반 다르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 실망감이 계속해서 시장에 반영이 돼서 지금의 가격으로 내려온 거란 말이야. 알았지? 그래서 그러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은행주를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증권주와 보험주 쪽에 눈을 돌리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좀 안타까운 사연이긴 했지만 관련된 내용을 제가 좀 짚어보면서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항상 지금 이게 카카오뱅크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은행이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주식이든 간에 분할 매수 계획을 세울 때는 손절에 대한 계획도 같이 세우시고 기회 비용까지도 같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점을 정확하게 우리 시청자분들이 인지를 하고 매매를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다른 사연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뭐 완전히 눈에 띄게 바뀌어야지. 완전히 키움증권이 그랬던 것처럼. 그게 아니면 미래에셋증권처럼 어마어마한 수익률로 보답을 하게 된다거나. 근데 그도 아니고 이도 아니게 되면 카카오뱅크의 주가는 앞으로 크게 움직일 수는 없다고 보지. 예를 들어서 카카오뱅크가 카카오 플랫폼을 이용해서 뭔가 새로운 또 루트를 만들어낸다 그런다면 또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아니지. 예수금을 빵원이 만든 게 잘못한 게 아니라 손절에 대한 명확한 원칙이 없어서 그랬지. 분할 매수만 생각하고 우리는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사람인데 한정된 자원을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나한테 한정된 자원은 뭐야? 1억 원이라는 자금인데 예를 들어서 이 1억 원이 0원이 될 때까지 손 놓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손절에 대한 명확한 걸 잡았으면 이 최악의 상황까지는 안 왔지. 경기 방어주가 은행주라고 하는 것보다도 주식은 기본적인 적정 가격이라는 게 있어. 자, 은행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없어져서는 안 되는 기업이야. 상폐가 당하겠어? 뭐 하나은행이 상폐를 당하겠어? 기업은행이 상폐를 당하겠어? 아니면 카카오뱅크가 상폐를 당할 경우에는 후폭풍이 만만치가 않을 텐데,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올라가지도 않지만 많이 빠지지 않는 적정 가격이라는 게 있다고. 은행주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걸 말하는 거야. 기본적인 가격, 수준, 우리가 납득할 수 있을 만한 수준. 그래서 은행주들은 많이 급등을 했다가도 곧 제자리를 찾아. 증권주, 보험주하고는 좀 다르게 같은 경기 관련된 주이긴 하지만. 사연 신청은 아래로 남겨주시면 됩니다.